Everybody loves somebody sometime.
이거, 이거, 이거야, 이거야, 이거야.
창문 많은 거 좋아?
이거야.
근데 저 밑에 있는 건 트레이더 조스인데?
음.
이거는 더 있고, 이거는 더 있어. 이거는
루아 색칠해봐, 거기다. 컬러 해봐, 컬러. 루아 재밌어? 루아야 색칠하니까 좋아?
네.
할머니가 붙였지. 루아 가지고 놀으라고.
이, 이거 빼면 안 돼, 그치?
그치.
그래서 하니까 하나씩 있어.
아니, 할머니 화 안 내.
스, 슬퍼?
안 슬퍼.
왜?
루아가 재밌게 놀면 돼. 루아 재밌지?
그치.
응. 행복해?
네.
So happy야?
야.
야.
근데 train도 놔야 되고 summer도 놔야 돼. 그리고 house도 놔야 된대. 그치?
음.
근데 왜 할머니는 크리스마스 light랑 크리스 더 반짝이지 예뻐 뭐 볼 수 있어. 근데 왜 여기 안 했어?
루아가 하면 되지.
진짜?
응, 진짜.
이노 우루스니 나고 눈이 고니 눈이가 에커리네 이나 나리 커니 나리 나리
루아야, 무슨 노래가 그래? 이상한 노래 같아.
아니 우리 고니사 네 이게 예쁜 song인데.
이쁜 song이야?
네.
어, 루아가 만들었어? Song을?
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. 나나나.